오늘의 립리뷰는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셨습니다. 어뮤즈 듀 틴트 전 색상 가볼게요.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예요? 칩자로? 5번 칩자로. 이 용기가 투명한 게 용기 있었어. 예쁘지 않아요? 좀 특별함도 주고 뭔가 세련됨도 있고. 힙지로요? 아, 힙지로가 뭐야? 어머, 가볍잖아. 이건 마스크 속에 발려있으면 되는 거잖아. 그리고 맛있어. 인공 자몽향이 확 나. 요. 너무 예쁜데? 색감이 케이스에 그대로 좀 올라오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더 짙게 올라올 것 같아요. 틴트 특성들이 좀 그렇잖아요? 뭐 힙지로? 칙치로? 5번입니다. 끈적하지 않아요. 입술에 따라오는 게 없어요. 살구가 대구르르랑 진짜 비슷하다. 저 안 그래도 오늘 살구가 대구르르 발랐거든요. 이런 연어 색상이 립스틱으로 발랐을 때는 너무 누디하거든요. 또 내 붉은 입술하고 색감이 동 뜨면서 원래대로 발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맥의 레즐데즐러? 그거 막 이쁘다고 난리인데 다들 갖고 있다길래 샀는데 내 입술에 왜 이래 싶은 게 연어 색상 립스틱이 그래요. 근데 이런 애들을 틴트로 발라주면 자연스럽죠. 시코르에서 테스트해봤는데 뚜껑 부분에 다 새고 난리더라고요. 테스터라고 험하게 써서 그런 건지 제품 특성인지 궁금해요. 아마 테스터라서 험하게 써서 그런 것 같아요. 얘가 아무래도 뽑혀져 올라올 때 다음 색상 요거 할게요. 6번 피그 듀 보시면요. 이렇게 이렇게 뿅 하고 올라와요. 그러면 이제 내 제품이면은 이걸 넣을 때 이렇게 잘 넣겠으나 테스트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 뿅 하고 뽑혀오면서 이 벽을 다 긁어내고 제품이 묻었는데 벽에 긁어지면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 주변이 막 엄청 틴트로 묻고 난리가 나겠죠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요런 애들은 닫을 때 어떻게 닫는다? 여기 이렇게 지지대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섬세하게 이렇게 싹 해줘야 되거든요. 뺄 때도 이렇게 빼는 사람도 있거든요. 튀지 않게. 옷에 튀거든요, 이런 거. 어머, 이거 예쁘다. 확실히 좀 틴트는 맑아야 예뻐. 너무 예쁜데? 6번입니다. 광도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너무 물막까지도 아니고 데일리 완전 내추럴. 제가 봤을 때 웬만한 분들은 이거 써도 되게 잘 붙을 것 같고 진짜 자연스럽게 간 다음에 5번 너무 좋겠어요. 1번 라 비 앙 코랄. 조심해서 숑. 앞에 거보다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어울릴 만한 색깔이다. 리뷰해달라고 난리 날만 하다. 그 감성이 있어요. 너무 예뻐 보이는 맑고 밝고 긍정적인 느낌의 색감. 라 비 앙 코랄. 아, 착색 진짜 잘 된다. 내 입술 색깔이 원래 이런 것처럼 착색이 돼버리네. 빨리빨리 지웠는데도 착색이 좀 빨리 되는 스타일. 틴트니까 여기 파운데이션 조금 올라가 있게 한 다음에 발색을 할게요. 이게 립스틱이면 파데하고 섞여가지고 본래 색상보다 더 옅게 발색이 될 수가 있는데 틴트는 오히려 파데가 조금 있는 게 차라리 낫더라고요. 한강 브리즈. 이거 왠지 유명할 것 같은데? 오렌지, 밝고 맑은, 근데 데일리 형광등 팍!
이거 너무 확 땡기지 않아요? 훅 올라오네. 요것도 약간 놀러가야 되는 그런 립이다. 이런 색깔이 은근히 내 화장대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살구 살구 레질데질러 그러면 내 입술 왜 이래 이럴 수 있는데 살구 살구 요거 옅게 이렇게 딱 해주면은 중심 딱 잡히면 좋거든요. 캐주얼 옷 입었을 때 메이크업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. 또 너무 딥하게 줬을 때에는 이 맨투맨 후드 이런 거랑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고 그럴 때 이렇게 입술에 힘주면 좋죠. 그런 캐주얼한 느낌을 잘 입는 연령대가 되게 좋아할? 이 연령대하고 캐주얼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다. 취소하겠습니다.
Cancel.
여러분 오늘 입술 이거 리뷰할 수 있겠어? 이거 지운 건데? 와, 이거 지속력 장난 아니다. 제가 이니스프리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계속 느끼고 있는데 이니스프리하고 다른 점은 엄청난 착색력이에요. 아니 아까부터 지우고 있는데 솜에 묻어나는 양이 이게 뭐야? 안 지워져? 내 입술 자체가 그냥 좀 통통해진 느낌이 딱 들어버리네. 전혀 답답함이 느껴지진 않아요. 오히려 되게 얇기 때문에 <laughs> 이걸로 색감을 확 올려주고 내가 갖고 있는 보습 립밤을 올려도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제형이에요. 플라워 마켓. 얘는 정말 시원하게 쿨하다. 진달래. 아니다. 근데 또 완전 쿨은 아니야. 그 진달래 느낌의 웜 있죠. 좀 브라이트 톤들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촌스러울 수 있는 색깔인데 얇은 틴트라서 그 촌스로 안 가고 약간 세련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촉촉해가지고 입술에 나중에 좀 묻어나지 않을까 이럴 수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스며들고 겉에를 오히려 걷어내주면 매트하게도 이 입술 색 그대로 좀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지니지니님이 유세련 씨라고. 유세련 씨! 왜? 나 불렀어? 화양연화. 딥한데 그래도 맑아. 아, 반말 죄송해요. 예쁘네. 봄 밤. SPRING NIGHT. 포도. 아, 이거 진짜 이니스프리랑 색감 되게 비슷하다. 포도 포도. 봄밤. Do what you love. 사랑하는 것 해라. 맞아요? 사랑하는 것을 해라. 여기에서 what이 무엇이 아니라는 거죠. 뭐뭐 하는 것이라는 거죠. 맞아요? 너가 사랑하는 걸 해. 이름이 너무 감동 쓰잖아. 앞으로 이거 저의 슬로건이에요. 솔직히 슬로건 단어 뜻이 뭔지 몰라요. 발음은 어떻게 해야 되지? Do what you love. 너무 굴렸나? Do what you love. 이 영어 되게 중요하거든요. Do what you love. 오케이, 오케이. Do what you love. 아, 이 what you를 생각 못했는데 내가 잘하는 건데. Do what you love. 아, 너무 좋다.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을 하세요. 태국어인 줄 누구세요? <laughs> 태국어는요, 톤이 달라져요. สวัสดีค่ะ, 분차, 이렇게, 야, do what you love. 좀 안쪽에 착색이 있지만 색깔도 예쁘잖아.
네, 지금 음감이 떠올랐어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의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얘를 추천하겠습니다. Do What You Love. 곡 하나 보내드릴게요. Do What You Love. 어뮤즈 이름 참 잘 지었네. Do What You Love. 왜 이렇게 아저씨 느낌이 나냐, 어뮤즈. 너가 하고 싶은 대로, 네가 끌리는 대로, 너 맘대로 살아라. 아재와 성가곡과 동년배 느낌과 저렴한 느낌의 뮤지컬과 이름이 전혀 탱구리 팔뚝 발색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라 비 앙 코랄, 한강 브리즈, 플라워 마켓, DEW WHAT U LOVE, 김지훈, 피그 듀, 화양연화, 봄 밤. 예쁘네요. 일단 여러분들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발색이 돼요. 저는 이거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걸릴 게 없는데 일단은요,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. 색깔도 딱 이쁘잖아. 이거를 결제를 하실 때 머릿속에 빙빙 돌게 하면 돼요. Do what you love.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여리여리한 게 daily템으로 되게 좋다는 거. daily템 요거 하나 딱 추천하겠습니다. 나머지 여러분 끌리는 대로 하세요. 지웁니다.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. 아, 이게 이렇게 팔뚝에서는 요 정도 착색, 착색 좀 있네 보이는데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들어가면은 이거 착색력 장난 아닙니다. 그 색상 그대로 착색이 되네요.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지워볼게요. 우, 진짜 착색력 쩔어요. 뽀뽀해도 안 지워짐. 아, 키스하면 지워집니다. 후. 좋아요. 오늘의 립 리뷰 끝!